여기 배드민턴을 치고 있는 친구들을 살펴볼게요. 배드민턴 채를 휘두르면 어떤 흉내내는 말이 떠오를까요? 셔틀콕이 날아가거나 셔틀콕이 배드민턴 채에 부딪히면 어떤 소리가 날까요? 배드민턴 채에 셔틀콕이 부딪히면 탁, 틱 요런 소리가 날 수도 있겠네요. 아니면 셔틀콕이 슝 하고 날아간다고 표현을 할 수도 있겠죠. 채를 휘두르는 모양을 보고 휙, 휙 하는 흉내내는 말을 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럼 여러분들이 떠오르는 흉내내는 말을 한번 써볼까요? 선생님은 배드민턴을 칠 때 셔틀콕이 부딪히는 소리가 늘 기억이 남아요. 그래서 탁! 이런 흉내내는 말을 써볼게요. 여기에 작은 새가 한 마리 앉아있죠. 새가 뭘 하고 있을까요? 아마도 새가 배드민턴을 구경하지는 않고 <laughs> 노래를 부르고 있겠죠. 새가 어떤 소리를 낼까요? 새는 짹짹 할 수도 있고 휠릴리 할 수도 있고 혹은 뻐꾹뻐꾹, 뻐꾹새라면 뻐꾹뻐꾹 할 수도 있겠고 노란색이긴 하지만 까마귀라면 깍깍 할 수도 있겠죠. 혹은 이 새는 말을 할 줄 아는 새일 수도 있겠네. 얘들아 화이팅! 이렇게 말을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물론 이건 상상이지만 새가 노래를 하면 어떤 흉내내는 말이 떠오를까요? 그럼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새의 소리를 한번 적어볼까요? 선생님은 짹짹이라고 적어볼게요. 쌍지읒에다가 아이를 적어서 이렇게. 이번에는 돗자리를 깔고 맛있는 점심 먹고 있는 가족을 한번 살펴볼게요. 여기서는 흉내내는 말을 많이 찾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이 먼저 생각해 볼래요? 여기서 그림을 보고 어떤 흉내내는 말이 떠올라요?
음식을 먹고 있는 가족의 모습 아니면 소리에서 흉내내는 말을 찾아보면 음식을 먹을 때 냠냠 아니면 쩝쩝, 음식을 삼킬 때 꿀꺽 하는 흉내내는 말을 찾을 수도 있고요. 음료수를 마실 때 후루룩, 꿀꺽꿀꺽 이런 흉내내는 말을 적을 수도 있겠죠. 아니면 가족들끼리 이야기를 하고 있는 모습을 보고 오순도순, 도란도란 이런 흉내내는 말을 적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적고 싶은 흉내내는 말을 적어볼까요? 선생님은 김밥이 너무 맛있어 보이니까 냠냠이라고 적어볼게요. 선생님 저는요, 포크로 과일을 콕 집는 모양을 보고 흉내내는 말 콕을 적어보고 싶어요. 그런데 자리가 없는 친구들은 선생님처럼 조그만 종이에다가 더 적어서 이렇게 붙여줘도 좋아요. 이번에는 개와 산책을 가는 아저씨 그림으로 가볼까요? 여기서는 어떤 흉내내는 말을 찾을 수 있어요? 개는 짖을 때 어떤 소리가 날까? 그렇죠. 멍멍 혹은 월월 이렇게 적을 수도 있을 것 같고, 개가 꼬리를 흔드는 모양을 보고 흔들흔들 살랑살랑 이렇게 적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아니면 개가 뛰어가니까 다다다다 혹은 개가 가볍게 걸어가니까 사뿐사뿐이라고 적을게요 라고 할 수도 있겠죠. 아니면 이렇게 할 수도 있어요. 개 목에 방울 소리가 날 것 같아요. 딸랑딸랑 이런 소리가 날 것 같으니까 그렇게 적을 거예요 라는 친구들도 있겠죠. 선생님이 말한 것 중에나 여러분이 생각한 것 중에 한 가지를 적어볼까요? 선생님은 귀여운 꼬리를 보고 살랑살랑이라고 적어볼게요. 자리가 없으면 밖으로 나가도 괜찮죠? 이번에도 역시나 저는 더 적어보고 싶어요. 강아지가 짖는 소리를 적어볼래요 하는 친구들은 강아지가 짖는 소리를 흉내내는 말 멍멍을 더 적어봐도 좋아요. 열심히 하는 친구들은 여기 학습지가 다른 종이로 가득 붙어도 멋있겠죠?
아래에 아기와 할머니, 유모차를 끌고 가는 어른 함께 볼까요? 아기가 걸어가고 있고요. 할머니는 뭐 하고 계세요? 박수를 치고 있는 것 같네. 그러면 여기서는 어떤 흉내내는 말을 찾을 수 있을까? 아기가 걸어가고 있어요. 아기가 걸어갈 때는 어떤 흉내내는 말이 떠오르죠? 그렇죠. 아기가 아장아장 걸어가고 있어요. 할머니께서 손뼉을 치고 계시는 것 같아요. 어떤 소리가 날까요? 그쵸? 짝짝이라는 흉내내는 말이 떠올라요. 그러면 이번에는 둘 중에서 친구들이 원하는 것 아니면 친구들이 찾은 다른 흉내내는 말을 한번 써보세요. 선생님은 아장, 아장 적어볼게요. 글씨가 너무 빠르면 영상을 정지시켰다가 써보세요. 유모차로 가볼게요. 여기서는 어떤 흉내내는 말을 찾을 수 있을까? 이야기하는 소리나 모양을 흉내낼 수도 있고, 아기가 웃고 있다고 생각이 들면 아기의 웃음소리를 흉내낼 수도 있겠죠. 아니면 유모차 바퀴가 굴러가는 모양을 보고 대굴대굴이라는 흉내내는 말을 적을 수도 있고요. 여기서 잠자리를 찾은 친구들은 잠자리가 윙윙 날아다녀요 라는 흉내내는 말을 적을 수도 있겠죠. 그러면 선생님은 뭘 적을까 고민해보다가 유모차가 굴러가는 모양 대굴대굴을 적어볼래요. 대굴대굴. 아이 대자일까 어이 대자일까? 어이 대자죠. 자전거를 타고 있는 새 친구에게 가볼까요? 여기서는 어떤 흉내내는 말을 찾을 수 있을까? 우선 자전거도 바퀴니까 대굴대굴 생각날 것 같아요 하는 친구들도 있겠죠? 자전거에서는 보통 따르릉 따르릉 소리가 생각나요. 그쵸? 자전거에 달려있는 벨에서 나는 소리를 보통 따르릉 따르릉 이렇게 표현하죠. 아니면 바람을 가르면서 자전거를 타고 있으니까 쌩쌩 싱싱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하는 친구들도 있겠죠. 그래서 자전거가 쌩쌩 싱싱 지나갑니다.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여러분들은 무엇을 적어볼까요? 자전거 하면 아무래도 따르릉 이게 생각이 많이 나죠. 혹은 쌩, 쌩, 싱, 싱 이렇게 적을 수도 있겠죠. 그러면 선생님은 쌩, 쌩 한번 적어볼까요? 우리 친구들도 자전거를 굉장히 잘 탈 것 같으니까 쌩 하고 지나갈 것 같아요. 줄넘기를 하고 있는 친구들과 바람개비를 돌리며 뛰어오는 친구들 보면서 흉내내는 말 찾아볼까요? 줄넘기를 할 때 줄넘기 줄이 돌아가며 어떤 소리가 날까요? 줄넘기 줄이 빨리 돌아가는 걸 보고 휙, 쌩 이렇게 표현하는 친구들도 있을 거고, 줄넘기 줄이 딱이나 몸에 부딪히는 탁, 팅 이런 소리를 표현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아니면 줄넘기 하면서 뛰는 모양을 보고 팔짝이라든지 폴짝이라든지 이런 모양을 흉내내는 말을 쓸 수도 있겠네요. 그림을 유심히 본 친구들은 아이의 얼굴에 난 땀을 보고 뻘뻘이라는 흉내내는 말을 찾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우리가 같이 찾아본 흉내내는 말 중에서 여러분이 쓰고 싶은 걸 한번 써볼까요? 선생님은 폴짝이라는 흉내내는 말을 써볼까요? 자, 바람개비를 돌리면서 뛰어오고 있는 친구들을 살펴볼게요. 이 친구들이 웃고 있으니까 웃음소리가 들릴 것 같아요. 하하, 호호, 꺄 하는 즐거운 소리도 들릴 것 같고, 뛰어오고 있으니까 다다다다 라고 표현할 수도 있을 것 같고요. 아니면 바람개비가 돌아가고 있으니까 빙글빙글 이라고 표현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은 어떤 흉내내는 말을 쓰고 싶어요? 선생님은 빙글빙글도 쓰고 싶고 여러분 웃음소리 같은 웃음소리도 쓰고 싶어요. 그럼 선생님은 빙글빙글을 쓰고 우리 친구들의 웃음소리를 하나 더 적어볼래요. 하하하, 히히히, 와 하는 즐거운 소리.
자, 이렇게 우리가 흉내내는 말을 찾아봤어요. 그림은 한 장밖에 안 되는데 흉내내는 말이 굉장히 많이 들어있죠. 흉내내는 말은 그림 속에도 있고 우리 주변에도 있어요. 여러분 집에서도 잘 살펴보면 흉내내는 말이 엄청 많답니다. 흉내내는 말을 사용하면 글이 좀 더 재밌고 생생하게 들려요. 그럼 여기에 나온 흉내내는 말이나 여러분이 알고 있는 흉내내는 말을 넣어서 문장을 한번 써볼게요. 너무 길게 안 써도 괜찮으니까 이 중에서 아, 나는 이거 많이 들어봤으니까 이걸로 해봐야지 하면서 흉내내는 말로 문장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선생님은 하하하로 한번 해볼까요? 그러면 우리 반 친구들이 하하하 웃는다. 자리가 없는 친구들은 밑에 줄로 이어서 써도 괜찮아요. 한 가지 더 만들어 볼까요? 여러분 지금 뭐 먹고 싶어요? 우리 먹고 싶은 걸로 한번 만들어 볼까요? 그러면 선생님이 치킨을 얌얌 먹는다. 이번에는 대굴대굴을 넣어서 한번 써볼까요? 공이 대굴대굴 굴러간다.
이렇게 흉내내는 말을 넣어서 문장을 한번 만들어 봤어요. 그럼 여러분도 일기를 쓸 때 흉내내는 말을 한번 넣어서 써볼까요?